반갑습니다. 금태산장초입니다. 이런 이 절벽 밑에 이 노각나무가 바로 서 있습니다. 이게 한 직경이 한 이십오 정도 가까이 되는데, 이거 자체도 한 이백 년 이상은 됐습니다. 이런 나무도. 이런 악조건에서는 잘 자라지 않습니다. 오늘 이 노각나무 차잎을 좀 따러 왔습니다. 저기는 지금 산목련나무가 잎을 한껏 돋우고 있습니다. 산목련 꽃은 또 그 비염이라든지 축농증 그쪽으로 쓰는 약재인데, 한 오월 넘어서 오월 한 초순에 한 중순 정도 돼야 이게 꽃이 핍니다. 잎이 지금 돋아난 상태에서 이제 꽃이 피려면은, 아, 저기 옆에도 엄나무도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 가지 나무가 있습니다. 여기 해발 천백오십 고지 가까이 되는데, 이런 노각나무도 이, 이런 악조건 속에서 한 백오십 년, 이백 년 가까이 된 나무입니다. 이 나무도 잘 자라지 않습니다. 이 노각나무는. 아, 참 탐스럽게 이 차잎이, 노각나무 차잎이 달렸습니다. 조금 채취해 가지고 덖어서 음용하면 우리 인체의 그 염증을 아주 잘 다스려주는 그런 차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저희 국내에서 유통되는 그 차잎, 전통 우리 뭐 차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하동, 뭐 쌍계사, 다 보성 그쪽에서 나오는 차가 예전 다 중국에서 들어온 그 차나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 노각나무 이 차잎을 우리나라 그 특산종이므로 이걸 본래 우리나라 이 차를 사용해야 됩니다. 이 노각나무 이 차잎 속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아주 많기 때문에 항염증 작용과 그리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그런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노각나무 잎 수액도 좋지만 잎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 화합물이라 해가지고 항암작용이 아주 뛰어난 그런 이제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, 그것도 보면은 그 논문에 실려 있습니다. 플라보노이드 화합물 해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나옵니다. 이 플라보노이드 이 성분은 이 우리 염증을, 인체의 염증을 다스리는 그런 물질입니다.
노각나무 이 차잎을 좀 따서 덮어서 그 차로 음용할 예정입니다. 예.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노각나무 차잎에 대해서 또 설명을 간략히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